살다보면 갑작스런 사고로 수술을 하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질병이 발견되어 치료를 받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수술이나 장기 입원 등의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데 병원비가 예상보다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자주 있죠. 마련해둔 목돈이 있다면 병원비를 쉽게 해결할 수 있겠지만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큰 지출이 나가는 것이 부담으로 다가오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저소득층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을 소개해 드릴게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 질병이나 부상으로 가구의 부담 능력을 넘어서는 의료비가 발생하였을 때 경제적으로 충분한 치료를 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건강보험이 보장하지 않는 부분에 대한 의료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인 경우 가능하지만 개별 심사를 통해 최대 기준 중위소득 200%까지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재산 기준은 5억 4천만 원 이하인데요. 여기서 재산 기준의 가액은 최초 진료일이 속하는 월의 전월 기준으로 과세 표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 대상 중 수급자, 차상위의 경우 치료비가 80만원을 초과할 경우, 중위소득 50% 이하는 160만원을 초과할 경우 지원이 가능하며 중위소득 100% 이하의 경우 소득의 15%를 초과하는 본인 부담 의료비가 발생하였을 경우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 중위소득 200% 이하의 가구로 개별 심사가 진행되는 가구의 경우 연소득의 20%를 초과할 경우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A라는 사람의 가구 수입이 3천만 원의 중위소득 100% 이하라고 했을 때 병원 치료비가 450만 원을 초과해야 지원이 가능하며 B라는 사람의 가구 수입이 1억 원에 중위소득 200% 이하라고 했을 때 병원 치료비가 2천만 원을 초과해야 지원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의료기관에서 입원 진료를 받은 경우 모든 질환에 적용되며 의료기관에서 외래 진료를 받는 경우 중증 질환에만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중증 질환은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희귀질환, 중증 난치질환, 중증 화상질환이 있습니다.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외국 국적자 및 재외국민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나 난민법에 따라 난민으로 인정된 외국인이나 출입국 관리법 제31조에 따라 외국인 등록을 한 자는 일부 예외를 인정한다고 합니다. 또 주민등록 말소자의 경우 재등록 후 재난적 의료비 지급 신청 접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원 금액입니다. 최대 3천만원 한도 내에서 비급여 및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 제외급여 중 본인 부담 의료비의 50%라고 하며, 연간 2천만원의 범위 내에서 기본적인 지원이 진행되고 개별 심사를 통해 3천만원까지 지원 금액이 확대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본인 부담 상한제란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인한 가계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환자가 부담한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이 개인별 상한액을 초과할 경우 그 초과 금액을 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담하는 제도입니다. 단 비급여, 선별급여, 전액 본인 부담, 임플란트, 상급병실 입원료, 추나요법 본인 일부 부담금 등은 제외됩니다. 신청 방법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전국지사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이 가능하지만 부득이한 경우 우편 또는 팩스 제출이 가능합니다. 구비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통 서류로는 재난적 의료비 지급 신청서 일부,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일부, 가족관계 증명서, 민간보험가입 서류 및 지급 내역 확인서, 타 의료비 지원금 등 수령 내역 신고서, 진단서, 입퇴원 확인서, 진료비 계산서 영수증 원본, 진료비 영수증에 대한 전체 세부 내역, 환자 본인의 계좌, 통장 사본입니다. 또 상황에 따라서 다음의 내용에 해당할 경우에는 추가 제출 서류도 필요합니다. 외래질환 치료자의 경우 재난적 의료비 지급신청서, 가족관계증명서, 수급자 증명서 또는 차상위 계층 증명서, 개인정보 동의서, 민간보험 가입 서류 및 지급내역 확인서, 타 의료비 지원금 등 수령내역 신고서, 진료비 계산서 또는 영수증, 처방전, 비급여 항목이 포함된 진료비 영수증에 대한 전체 세부 내역, 환자 본인의 계좌 통장 사본이 있습니다. 지원 금액의 신청 기한은 퇴원일로부터 180일 이내이며 신청일로부터 30일 이내에는 지급 여부가 통보됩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었을 경우 신청인이 지급 신청서에 기재한 지급 계좌로 입금 조치됩니다. 지급 시 산정 금액이 10만원 미만일 경우 지급되지 않으며 10원 미만의 금액은 절사된다고 합니다. 관련된 문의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1577 1000번에 전화하여 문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복지한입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